구경. 저 최영민은?
죄송합니다, 팀장님. 죄송해요.
장 팀장. 일치.
아니, 뭐 증거가 나왔다뇨? 그게 무슨 말이에요?
교통사고 현장에서 채취한 미세 증거 말이야. 이 장 팀장이 제출한 증거랑 같은 거라고.
아니, 팀장님, 이게 확실한 겁니까? 혹시 비슷한 종류일 확률은?
완전히 동일한 거래. 문제는 여기서 백골 사체 DNA가 발견됐어.
뭐가 나왔다고요?
아, 전에 발견된 그 10대 여성 백골 사체 말이야. 그 DNA가 나왔다고.
아니 그럼 이게 지금 연쇄살인일 수도 있다는...
한 증거에서 두 케이스 흔적이 동시에 나왔어. 어떤 식으로든 두 사건이 연관된 건 확실해. 송민아 이전에 첫 번째 피해자가 있었을지도 몰라.
장 팀장, 이 증거 어디서 난 겁니까?